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박정훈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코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코어 근육의 약화는 허리 통증 및 전신 통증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내측 코어가 중요해요. 근데 코어 근육이 왜 약해질까요? 그냥 운동을 안 해서 약해질까요? 오늘은 코어 근육을 약하게 만드는 요인 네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복강 내 장기의 상태입니다. 즉 소화기관, 신장, 간 등 복강 안에 있는 장기들은 다 내측 코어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앞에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내측 코어와 복강의 장기는 거의 붙어있는 것과 다름없어요. 횡격막은 간, 위, 폐, 심장하고 붙어있고 복부 쪽 근막에는 소화기는 다 붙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허리 쪽은 소화기, 신장, 척추, 대동맥, 골반 기저근은 방광, 직장, 자궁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장기가 안 좋아지면 근처에 있는 코어가 같이 기능이 떨어집니다. 이걸 대부분 몰라요. 맨날 허리 아프면 코어 약하다고 코어 운동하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이게 더 중요해요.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코어 근육은 음식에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왜냐하면 소화기는 항상 외부에서 뭘 먹느냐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이에요. 안 좋은 음식을 먹으면 소화장기, 특히 소장, 대장이 영향을 받고 바로 코어는 약해집니다. 그게 해결되면 또 바로 회복되기는 하지만 안 좋은 걸 오래 많이 먹은 사람의 코어는 만성적으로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밀가루, 단 거, 매운 거, 술 많이 드시는 분들 중 코어 근육 좋은 분들 못 봤어요. 허리 나쁜 분 중에 구십 퍼센트는 음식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다는 아니지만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비만인 사람이 코어가 안 좋다고 하잖아요. 그냥 단순히 배 나오고 복근이 늘어져서 코어가 나빠지는 게 아닙니다. 안 좋은 음식 많이 먹고 내장지방 늘어나면서 장기 등 떨어지고 그래서 복근이 약해지면서 늘어나고 그렇게 해서 코어가 약해지게 됩니다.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내측 코어는 자율신경과 연관이 아주 많습니다. 의식적으로 숨 쉴 수도 있지만 항상 숨 쉬어야지 하면서 숨 쉬진 않잖아요. 호흡뿐 아니라 동작을 할 때에도 내측 코어에는 알아서 먼저 힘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는 건 코어 근육을 지배하는 신경이 의식적으로 조절하는 신경과 자율신경이 같이 들어가는데 자율신경의 비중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감정, 스트레스, 정신적 피로나 몸의 상태에 따라서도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예를 몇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긴장도가 높아지면 호흡이 빨라지고 얕아지면서 횡격막 긴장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일시적으로는 복압이 올라가고 코어가 안정적이 되지만 이게 오래되면 코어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또 감정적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우뇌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오른쪽 긴장도가 올라가고 오른쪽 횡격막이나 우측 전면부 근육 긴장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아프신 분들 보면 이런 방식으로 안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 육체적 피로입니다. 몸이 너무 피곤해도 몸의 긴장도가 올라가고 앞뒤 좌우의 밸런스가 깨지게 됩니다. 사람이 막 달리기 하고 몸이 힘들면 어떻게 되나요? 앞으로 숙여지게 되죠. 피로하면 이 모양이 신경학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앞쪽 전면부 긴장도가 올라가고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는 모양이 됩니다. 또한 코어 근육의 긴장도 및 피로도도 같이 올라가요. 몸 여기저기 아프신 분들, 오늘은 여기 아팠다, 또 저기 아팠다 하시는 분들, 아픈 게 오래 가시는 분들, 피로로 인해 코어가 약해지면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자세입니다. 코어 근육은 기본적으로 골반, 척추, 고관절 및 갈비뼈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평소에 오래 지속하고 있는 자세에 따라서 코어의 밸런스가 깨질 수도 있습니다. 흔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을 때 한쪽으로 기대서 앉는 분들 많습니다. 이렇게 오래 앉아 계시면 어떤 상황이 올까요? 왼쪽으로 기울인다고 가정하면 왼쪽 흉곽이 압박을 받고 왼쪽으로 기울이는 복근과 허리 근육은 짧아지겠죠? 반대쪽 근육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왼쪽 횡격막 기능은 떨어지고 허리와 복부 쪽 근육의 좌우 밸런스가 깨집니다. 그러면서 골반이 틀어지고 앉아있을 때 허리에 좌우에 걸리는 체중이 다르게 됩니다. 앉아있을 때 허리에 체중이 많이 걸리는데 앉는 자세가 한쪽으로 기울면 그걸 버티기 위해 척추가 돌아가고 특정 부위, 특히 요추 사 번, 오 번 사이, 오 번과 천추 일 번 사이에 한쪽으로 체중이 걸리면서 그걸 못 버티면 디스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코어에 영향을 미치는 네 가지 요인을 살펴봤습니다. 통증에 코어의 역할은 매우 중요한데 정보가 주로 운동법에 치우쳐 있어요. 운동을 잘해주면 코어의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그 전에 코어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미리 치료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허리 통증은 코어의 상태에 아주 큰 영향을 받습니다. 겉으로 몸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실제로 만성 요통이 있으신 분들은 코어가 멀쩡한 사람이 없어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요인 잘 생각해 보시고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